저는 도래를 사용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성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직결과 도래에 대해서 잠시 팁을 하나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직결을 좋아하지만 반드시 도래를 쓸 때가 있습니다. 속조리가 안으로 굉장히 심하게 말린다던가 또는 본류가 굉장히 강하다던가 할 때는 도래를 쓰게 되는데요. 직결을 쓰면 안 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라인이 보이시죠? 요게 요렇게 말리면서 지금 한쪽은 원줄이고 한쪽은 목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끼가 회전을 하면서 돌돌돌돌 말리면서 요렇게 꼬여버려요. 그래서 미끼가 이렇게 달려 있으면서 이 두꺼운 줄 사이에 말리게 됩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모르는 이유는 다시 이걸 회수할 때 쭉 회수하면서 이게 펴지기 때문에 딱 잡았을 땐 펴져 있으니까 눈치를 못 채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서 눈치를 챌 수 있는 것은 미끼의 회전을 보면 됩니다. 바늘의 회전이나 미끼의 회전을 보면 되는데, 딱 건졌을 때 미끼가 뱅그르르 돌고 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이렇게 꼬였던 줄이 이렇게 펴지면서 생기는 그 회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류가 굉장히 강할 때는 이렇게 도래를 쓰는데요. 아까처럼 꼬아 볼게요.
얘는 이렇게 돌리고 양쪽으로 꼬아도 안 꼬이죠. 그래서 도래를 쓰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은 되게 간단한 거지만 눈치를 못 채는 경우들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많기 때문에 속조류가 범섬에서 저희가 낚시를 하다 보면 수심 깊은 데서 앞에서 너울이 뻥 치면서 밑으로 확 말려서 이렇게 가면 속에는 아마 이렇게 회전하고 있을 거예요. 그럴 때도 아마 이렇게 꼬이는 현상들이 많이 생길 거고요. 그리고 본류가 빠른 것도 이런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형제섬 넙대기 같은 데서 낚시를 할 때는 직결보다는 도래가 좋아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감는 와중에서 이게 쫙 펴지기 때문에 나한테 도착했을 때는 이게 말려 있는지 안 말려 있는지 모를 뿐이지, 실제로는 미끼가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말리면서 미끼가 여기에 이렇게 엉켜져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류가 강한 곳, 그 다음에 너울이 심해서 안으로 이렇게 말려서 속에서 찌를 땡기거나 하는 그런 조류를 만날 때는 그때는 지금처럼 도래를 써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벵에돔 낚시에서 기본적으로는 직결을 좋아하지만 저도 좋아하는데, 그래도 본류가 심한 곳은 저는 도래를 사용합니다. 평균적으로 한 14호 도래를 사용하는데요. 14호부터 8호 도래 정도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찌에 맞는 도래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좋은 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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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야, 그래도 마라도는 마라도인가 봅니다. 계속 입질을 해주네요. 자, 탐나이뱅이 길입니다. 조금 전에 입질 받았던 포인트로 들어갔습니다. 저기서 물어야 되는데요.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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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괜찮은 긴꼬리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 30 중반 가까이 되는 지금 긴꼬리 벵에돔이 올라왔네요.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는 올라와줘야 될 것 같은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 올라와서 기분 좋습니다. 자, 탐나이뱅이 길입니다. 뭐 낚시가 편하다고 해서 벵에돔이 낚이고 낚시가 불편하다고 해서 안 낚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몸이 편하면 사실 조금 좋죠. 체력 안배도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